유쾌하려고 노력을 하시는 편인가요?
아니, 그냥 표정이 웃기다고 하던데요, 사람들이. <laughs>
집에 혼자 있으면 뭐 하세요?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새로의 엄진 변호사입니다.
원래 유튜브를 자주 하시나요?
유튜브는 사실 잘 하지는 않았죠.
촬영해 보시는 건 좀 어색하고 그러시겠네요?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땀도 나고 <laughs> 긴장도 되고.
아까 긴장 전혀 안 된다고 얘기하셨는데 지금은 좀 어떠세요?
긴장됩니다. 찍기 전에는 아무 생각 없이 와서 긴장이 없었는데 막상 하려고 보니까 긴장이 많이 되네요. 이렇게 많은 <laughs> 관중들 앞에서 이렇게 한 건 또 처음입니다.
그런데 그 유튜브를 하시는 이유가 뭐예요?
우연치 않게 유튜브를 보게 되는데 나는 변호사인데 재밌겠는데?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게 돼서 나도 한번 찍어볼까? 과연 나도 할 수 있을까? 주변에서 엄 변호사 같으면 재밌게 소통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해서 한번 해봤습니다.
나처럼 재밌게 잘 말할 수 있는 사람은 별로 없을 것 같다.
그것도 포인트인데 보니까 변호사님들이 굉장히 딱딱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컨셉을 즐겁고 유쾌하고 법을 쉽게 다가설 수 있게 해주는 동네 아저씨 뭐 이런 분위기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 변호사님들이 있기는 있는데 전문가들이 보면 딱 아는데 일반인들이 보면 알 수 있을까? 이런 생각도 들어서 조금 더 쉽게 친근하게 다가설 수 있는 방향으로 진행할 수 있을 것도 같고 재밌고 흥미롭고 유익하게 유튜브를 찍어보려고 그 도전을 한번 해보게 되었습니다.
유쾌하려고 노력을 하시는 편인가요?
아니, 그냥 표정이 웃기다고 하던데요, 사람들이. <laughs>
일부러 수염을 기르시는 건지,
법정에도 나가야 되고 뭐 경찰서도 가야 되고 검찰도 나가고 그래서 수염을 기르기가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코로나가 생겼잖아요. 그때부터 이제 마스크를 쓰더라고요. 게을러서 그런 면도 있고 와이프가 수염 깎지 말라고 그래서 깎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덥수락하게 하고 다녔는데 수염이 의외로 잘 자라더라고요.
수염이 게을러서랑 와이프 때문에 그렇게 됐다 라고 얘기했는데 후회 없으세요?
예. 그건 좀 꾸며야 될 것 같은데요.
아닙니다. 이제 이렇게 나올 거예요. <laughs> 변호사님이 왜 되셨어요?
중학교 때인가 나름 공부도 좀 하고 가정에 송사 같은 게 터졌는데 할머니께서 굉장히 억울해 하셔가지고 할머니 내가 나중에 내가 해결해 줄게, 변호사 될래. 그때부터 얘기를 하고 다녔던 것 같아요. 말하다 보니까 그냥 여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
원래 공부를 잘하셨는데 변호사가 꿈이다.
원래는 아니고요. 기복은 좀 있었는데 그 당시에 성적 나쁠 때도 있었는데 또 좋을 때도 있어가지고 그냥 공부하면 되지 않겠는가 라는 생각을 가졌던 것 같아요.
법무법인 새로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예. 법률 문제, 자문이나 송무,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뭔가 법적 분쟁이 일어났을 때 해결해드리는 이런 역할을 합니다. 변호사분들도 한 10분 정도 계십니다.
그 중에서 엄진 변호사님이 최고의 실력을 가지고 계시다.
실력으로 치면은 떨어지지 않을까. 법무법인 새로 변호사님들 하면은 그래도 다 실력 있는 변호사로 알아주고 있습니다. 형사사건을 좀 많이 하는 편인데 성범죄라 할지 뭐 음주 사건이라 할지 이런 거는 아주 해결이 좀 잘 되는 경우가 많아서 나름 또 소개도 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제일 원로급이 계실 텐데 한 분만 소개시켜 주신다면.
홈페이지 보시면 딱 봐도 원로급이라는 것을 알고 있고, 부장검사님이고 검찰에 계셨던 분이 제일 원로로 이렇게 계십니다.
그럼 지금도 그 사건을 직접 수임하시나요?
예. 수임도 하고 직접 담당을 합니다. 사건마다 각각 담당 변호사가 있고 그 모든 사건에는 관여를 하고 저하고 또 담당 변호사가 전략을 짜고 서칭도 하고 사건에 대해서 응대하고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 10분 다 일이 되게 많으시겠나요?
다들 많으십니다.
그러면 새로운 사건이 들어와도 수임을 못 받으시겠네요?
그거는 아니고 사건이라고 하는 게 형사 같은 경우에는 단계별로 나눠져 있습니다. 수사 단계, 법원 1심 단계, 2심 단계, 3심 단계 이렇게 나눠지고, 수사 단계도 경찰 단계, 검찰 단계, 단계별로 수임을 하는데요. 끝나는데 4개월에서 6개월 사이에 끊어지기 때문에 한 사건이 없어지면 다시 또 다른 수임할 수 있는 공간이 생깁니다.
그럼 일은 많지만 일은 더 들어와도 된다?
변호사는 일하려고 사는 거니까 밤새서라도 해야죠.
혹시 유튜브를 하시 좋은 변호사랑 뭐라고 생각하세요?
실력은 있어야 되고 공감을 잘해주고 소통이 잘 되는 변호사가 좋은 변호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승소할 수도 있고 패소할 수도 있는데 사실 그거는 1대1입니다. 좋은 변호사는 아, 요거는 이길 사건인데 그러면 반드시 이겨주고, 아, 이거 질 사건인데 근데 최선을 다해서 조금이라도 퍼센트를 올려주는 변호사가 정말로 좋은 변호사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스스로 자평하셨을 때 좋은 변호사라고 생각하시나요?
예. 저는 좋은 변호사죠. 저는 이길 사건을 갖다가 터무니없이 졌던 기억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증거를 수집하고 의뢰인하고 얘기를 많이 하다 보면은 의뢰인들은 발견하지 못하는데 이거 포인트가 될 수 있다, 증거가 될 수 있다, 판사님의 마음을 흔들 수 있다, 그런 걸 잡아내가지고 서면에 녹이고 변론을 하게 되면은 결과 좋게 나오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비슷한 사례로 하나 얘기해 주실 게 있었는지.
성범죄 같은 경우에는 고소하려고 한다. 근데 이건 분명히 합의해서 한 건데 근데 억울하다. 이거 만약에 여자 고소를 해버리면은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리고 이제 수사 받는 단계, 재판 받는 단계 너무나 복잡하고 힘들기 때문에 웬만하면 빨리 합의를 해줘라. 근데 여자한테 또 문자를 내가 잘못했어, 내가 사과한다, 뭐 이런 문자를 보내는 순간 그걸 빌미 삼아가지고 고소의 증거로 사용될 수가 있거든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럴 때 변호사가 나서서 그거하고는 무관하게 잘 설득을 해서 이제 합의를 할 수 있게 하면은 그게 가장 좋은 예라고 볼 수 있죠.
변호사랑 검사랑 사이가 되게 안 좋다고 하는데
검사는 형사 사건에서 원고의 입장이고 변호사는 피고의 입장이죠. 변호사가 죄 지은 것도 아니고 검사가 죄 지은 것도 아니고 공방을 벌이는 것 뿐이지 뭐 사이가 나쁘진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검사랑 변호사랑 그 날선 말들도 오가고 하는데 실제로는 그러지는 않은 겁니까?
네. 검사는 유죄를 만들어야 되고 변호사는 수임료 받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의뢰인을 위해서 해줘야죠. 자기 직업에 충실하는 것뿐이지 감정적으로 이렇게 싸울 필요는 없죠.
집에 혼자 있으면 뭐 하세요?
애 보는데요? <laughs>
아이들이 커서 됐으면 하는 꿈은 뭐예요?
뭐 하고 싶은 거 하라 뭐 그건데, 요즘 애들은 각자 자기가 하고 싶은 걸 잘 찾아가는 것 같더라고요. 굳이 공부해라 공부해라 안 해도 하고 싶으면 또 잘 할 거고, 놀아라 놀아라 해도 공부하고 싶으면 또 하는 거고, 뭐가 될지는 모르지만은 하고 싶은 거 하면은 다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애가 공부를 되게 잘해요.
근데 우리 애가 공부를 안 하는데요. <laughs> 그래도 뭐 판사를 꼭 해야 된다 뭐 이렇게까지 강요는 안 할 것 같습니다. 너 하고 싶은 거 해라. 새로운 신문물을 빨리 습득을 해가지고 거기에 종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변호사가 보기에는 변호사란 직업이 그렇게 매력적인 직업은 아닌 거네요.
보람은 있는 직업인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추천 안 하시겠다?
추천은 안 하죠. 설거지를 한다고 해야 되나? 혁신적인 직업은 아니죠. 분쟁이 일어났거나 날려고 할 때 중재해주고 해결을 하는 직업이지, 이제 혁신하는 그런 직업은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앞으로의 유튜브 활동 계획 간단하게만.
재밌고 유쾌하고 조그만한 지식이라도 건져가고 조그만한 유쾌함을 얻어간다, 이런 방향으로 한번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재밌고 유쾌한 혹시 개그 하나.
예. 예. <laughs>
자, 여기까지.